왜요, 왜요?
<laughs> 그룹 안 돼 있어.
아, 아.
이거 왼쪽 일 팩 해킹해드릴 테니까 왼쪽에서 싸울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 올라가죠?
이 층 일단 올라갈게요.
해킹했어요? 일 층에 라인 있어요?
그, 벽 빨리 부숴줘요. 떨궈야 돼.
힐 밴?
라인 부좋아.
자, 한번 뛸게요. 라인, 아나, 아나, 아나. 와, 제압이다. 나이스한데?
맥크리 해킹, 맥크리 해킹.
안 보이는데?
아나 반, 자리야 반. 자리야 반.
맥크리 컷.
겐지 힐 밴. 거점 들어갈게.
트레 좋아 붙였어. 트레 좋아 붙였어. 트레 좋아 붙였어.
뛰었다.
아나 왼쪽.
라인 부좋아.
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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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
아나, 아나 물 수 있어, 아나 물 수 있어.
컷.
오케이, 아나 컷.
가, 갑시다, 갑시다.
메르시는요.
힐 밴 오백만 명.
메르시는요. 메르시는요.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메르시는요. 메르시는요.
라인 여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메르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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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메르시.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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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떴어, 떴어.
아, 이제 뺄게요. 저 힐 없어요.
거점 뭐야, 거점, 거점부터, 거점부터. 라인, 거점에 라인.
라인 잡을게. 같이 잡자. 나이스.
호그 없어요. 네, 탱, 탱 하나 없어요. 빼시고, 빼시고.
우리 아나님 어디 있어?
하나 컷. 뒤에서 봐봐, 뒤에서. 메르시님 저 타고 오세요.
어 이거 뭐, 뭔 소리지 이거?
조금 더 집중.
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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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나, 솜브라니 아나 보이면 말 좀.
저 갯매.
나 뛰어버려.
Heal ban! Heal ban 다 넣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명.
천천히.
네.
맥클필. 아이씨. 야.
해놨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뒷, 뒷라인 물어놨어.
어이구, 나는 뭐.
석양 끊었어. 아 뭐야.
아니 근데 우리 힐러 없어.
메르시 보는 중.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메르시 아나, 메르시 아나, 아나 커, 메르시. 나
라인 해킹.
할 수 있어요?
아픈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될까?
빼야돼, 빼야돼.
우리 힐러, 힐러 다 죽었어. 이제 부활 빠지고.
이번에 이엠피 걸어줄 테니까 이엠피로 포커싱 한번 해요.
라인 보자.
저 이엠피 갈게요.
라인 쿵이, 아니, 잠깐, 안 왔어요, 안 왔어, 안
다 오면 다 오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대기, 대기.
잠시만 아직 아직 아직. 한참 한참 멀었어.
초월 돌려요.
윈스턴 오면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거의 왔다.
왔어요.
갑니다.
왔어요.
하나, 둘, 셋, 갈게요.
아나 보는 중. 맥크리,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맥크리 커.
메르시, 메르시.
나 이거 못 살리게 할게요.
어, 뭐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어?
겐지 해킹, 겐지 해킹,
오. 아.
라인 부좋아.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개피.
겐지 필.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커, 커.
오른쪽 백.
나 방금 궁쓴 메르시 잡는 거 봤음? 와, 미쳤다.
어, 그거, 나 호그가 잡은 줄 알았는데?
제가 잡음.
그거 제가 잡은 거예요.
저쪽으로, 아, 맥크리 볼게요.
<laughs>
맥 맥.
그 제가 잡은 거임.
확인해보셈.
갈갈이로.
나, 나도 나르긴 했는데.
<laughs>
맥크리 부좋아.
우리 호그 일
맥크리
잡자, 나이스.
와우, 표정 그래.
자리야 부좋아.
수면 빠졌어요. 수면 빠졌다. 하나 잡으면.
Heal ban, heal ban, heal ban 오백만
방벽 꾸준딜.
와, 힐 밴 다섯.
명.
아나까지 커.
우리 거점 먹겠는데?
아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뛰어볼게요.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에이.
네, 선물했어요. 해킹 조심이요.
아, 힐 밴 너무 잘 넣어.
또, 또 나왔어요.
칠십, 칠십일.
붕어도 빠졌어요.
힐이요, 힐. 힐.
붕어도 안에 뭐냐, 저거?
아니, 먹을게, 내가. <laughs>
나한테 너무 많은, 딜러한테 너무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 오케이.
맥크리 좋아, 정면에 맥크리.
어, 우리 저렇게요. 아이고.
호그님 약간 대체하는 척 해봐요.
아, 나이스.
예, 대체하는 척.
겐지 궁 있어요.
아, 다 뒤로 갔구나, 우리.
와, 해킹이다.
샷.
뒷라인 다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부좋아, 아나
나 못 봐줘. 앞,
뒷라인 못 봐요.
부좋아.
너무, 너무 앞인데, 우리 지금? 라인 들어올라 그래. 라인 들어올라 그래요?
안아보는 중, 안아보는 중.
라인 궁각 보는 것 같은데? 아, 와, 이게 무섭네?
아하!
못 들어와, 못 들어와, 근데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일부러 나온 거야.
초월로 적을 현혹시켰어. 역시 내 초월 짱인데?
<laughs>
내 초월을 보느라 애들이 하잖아.
아, 저, 저, 초월로 현혹될 게 뭐가 있다고.
아, 진짜. 아, 개웃기네.
와, 미쳤다. 초월로 적을 현혹시키는 이 야타. 아니, 지금 감동해가지고 저 초월의 자태에 감동해서 들어올 생각을 못 하잖아.
이거 덮으면 안 돼? 저, 저 궁이서 안 와도 돼요?
아, 진짜.
수면제 빠졌다.
네, 나와요.
네, 나와요.
저 궁 있어요. 괜찮아요.
아,
들어왔어요?
와, 빼야겠다. 와, 너무 아프다.
이렇게. 엥? 피피 걸까요?
왜요?
한 번 줘야겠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아름다운 그 자태.
오, 난.
힐 밴을 넣으러 산으로 갈까나.
얘 밑으로 왔어. 밑에 뭐 왔어요?
돌아,
이걸
어, 디바 같다, 디바.
밑에 집에.
바로 거점 들어갔다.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야타 부좋아.
상대 호그. 어? 조금 이러자.
누구, 누구 부조화예요?
아, 못 넣었다. 힐 밴 못 넣었다.
아, 나
야타
아이고, 힐, 힐 안
죽었어.
부좋아 유지, 야타 부좋아 유지.
들어간대. 힐 안 들어간대.
아, 들어갔어요, 지금.
야타컷.
야타컷 나이스.
맥크리 부좋아.
안아볼 수 있는 사람.
힐 밴 많은데.
안아볼 수 있는 사람.
아,
최고다.
오른쪽으로 할까요?
와, 이 새끼 뭐지?
이게 탱이 저밖에 없어서
우리 아나 트레한테 물렸어요.
아, 아.
어.
이거 붕이나?
어, 설마,
아,
설마?
설마 그 영웅?
아이고.
아나
호디네, 호디.
아니, 안 되는데.
피일인데, 아나 피 진짜 딱 일인데, 한 대만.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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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호디네요, 우리는.
어이구, 우리 하나 죽었다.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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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그만 줘.
아쉽다.
화력이, 딜러가 많아서 화력이 너무 좋아.
어, 바로 뒤로 거점 먹어버리네.
다시 가자.
머리 좋았어. 잘 썼어, 머리.
네, 잘 썼어, 잘 썼어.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위에.
아씨.
저거 맥크리.
자리야예요.
이 층에, 이 층에 위도. 아, 이 층에 야타. 야타 헤드!
지금 아나 없어요?
들어갈까?
아나 없습니다.
아, 하나 없다고요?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지금 자리야 있어요.
밟을게요.
트레님, 같이 이 층 돌아서
일단 밟을게요.
방벽 없어, 방벽
밟을게요.
야타, 야타랑 아나 잡으러.
없어.
이 층에.
삼 초, 삼 초.
호그 그래 빠졌다, 호그 그래 빠졌다.
아나 부좋아.
아, 나 누가 써? 아, 누가 끌어왔는데.
오른쪽에 저 잡으러 가야 돼.
제가 둔피 줬어요, 방벽. 뭐야, 뭐야, 뭐야.
디바 터지고.
넌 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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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피일인데? 왼쪽에?
나이스.
왼쪽.
아무나.
야타 부좋아.
번호줘, 번호줘.
나이스.
야타 개피.
나이스.
살렸고, 일단.
호그 가는 중.
호구궁? 호구 부좋아.
호그 번호줘, 호그 번호줘. 갈렸다.
힐 되나요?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역시 이런 게 브리핑이다.
어, 이거 줘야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자리 잘, 잘 잡을게요.
이거 아래쪽으로 도는 맥크리랑 트레 조심해요.
네.
내가 아래쪽 마크함.
쟤, 쟤네 이 층 자리 잡으면은 이 층에 물 수 있는 게 디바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조 잡고 갈 수 있나? 제가 필 테니까.
와, 한 방만.
여기 있네.
트레에서 부좋아. 트레 지하, 트레 간 본다. 지하 소리.
뒤에 사운드 아래.
안다.
아래쪽에 많아. 그 오른쪽으로 많아.
지하에요?
정면에 마, 정면, 아, 정면, 정면.
야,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 트레.
정면 많은데?
야타필.
네, 좀만 비비고 있어요.
야타 개피.
호그 이벤.
집어야 돼요. 아무도 안 비비고
Hi.
까비.
있나?
아나 부조였는데.
아, 아나필.
까비.
녹화 중인데 조용히 해주겠어?
야타필.
둔핀이 들어가, 들어가기 전에 얘기해줘요.
궁 있어요, 궁. 궁, 홍 되는 사람.
호글 좀 호글.
아, 안 들어갈 거예요.
일탈?
네, 들어갈 때 얘기해줘요.
호구 그래 빠지고.
어?
아 뭐야? 와 나 왜 녹아버려?
괜찮아.
끌면 녹.
야타.
뭐야.
아 뽕.
나이스.
디바 지지연 중. 디바 지지연 중.
어?
안아볼게요.
어.
야타일 좀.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예, 먹었어, 먹었어, 방금.
거실만 청소하는데 두 시간 반 걸렸어.
한 발 먹었어.
디바 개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자리야 살아있어, 자리야 살아있어.
자리야 힐.
네, 자리야 케어 중.
이기면
우리 거점에 봐줘야 돼, 거점 봐줘야 돼. 거점에 맥클이랑.
아이고. 다 왔는데?
아,
그 챔프가 한다.
네, 그 영웅이 할 거예요, 그 영웅.
아, 그 영웅이다.
와, 역시 그 영웅이네.
와, 빡빡이.
어, 부착.
빡빡.
빡빡이.
이게 필요한 것 같은데.
빡빡이.
그 형, 맞아.
와, 빡빡이! 와,
빡빡이.
빡빡이 뭐야?
빡빡이!
빡빡 믿었어.
와우. <laughs>
오케이. 개사기네, 진짜.
우재님.
Heal pack.
그래서
빡빡이 진짜 다 잡았는데?
후원이 더 빠질게요.
어, 이걸 빡빡이가 다 하네?
한쪽 오른쪽에 있다.
빨리 피방 가줄래? <laughs> 인원 부족이라고 지금.
폭풍하드 빠졌어요.
나가, 호구야.
저리 가!
오,
오지 마.
<laughs> 저리가.
어, 한타장인데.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나이스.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마.
왼쪽 하나. 이섬이래요.
오지 마.
아, 오지마.
왼쪽 빠지고.
어, 약간
정면
일단 빨리
힘들었다.
하나.
가봐.
쟁탈.
예, 되냐.
와우.
와, 이거 그 챔프, 와.
아, 그 챔. 근데 저기가 힘든 게 영웅폭이 너무 작아.
달려하고 아, 이거. 뭐야. 아, 정면.
아, 부착 피했구나.
어, 멋있다.
트레 역행 없다. <laughs> 아무것도 없다, 트레.